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는 군중을 보시고 산으로 오르셨다. 그분께서 자리에 앉으시자 제자들이 그분께 다가왔다. 예수님께서 입을 여시어 그들을 이렇게 가르치셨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가난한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행복하여라 슬퍼하는 사람들, 그들은 위로를 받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온유한 사람들, 그들은 땅을 차지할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에 주리고 목마른 사람들, 그들은 흡족해질 것이다. 행복하여라 자비로운 사람들, 그들은 자비를 입을 것이다. 행복하여라 마음이 깨끗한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을 볼 것이다. 행복하여라 평화를 이루는 사람들, 그들은 하느님의 자녀라 불릴 것이다. 행복하여라 의로움 때문에 박해를 받는 사람들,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다. 사람들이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너희를 거슬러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하면 너희는 행복하다. 기뻐하고 즐거워하여라. 너희가 하늘에서 받을 상이 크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 찬미합니다. 자리에 앉으십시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새로운 달 11월이 이제 시작이 됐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께서도 함께 전례에 참여하시면서 아시다시피 오늘 모든 성인 대축일입니다. 우리 전례력 등급에서 대축일이 이제 제일 상위의 등급에 해당이 됩니다. 그래서 사실 본래 이제 우리 천주교 중앙협의회에서 발행하는 전례력에서도 오늘이 세계가 다 그렇습니다만 대축일이기 때문에 다른 지향의 미사를 따로 봉헌할 수 없고 뒤로 밀리게 되죠. 그래서 사실은 성모신심 미사도 전례력은 두 번째 주, 다음 주 토요일로 이렇게 좀 제시를 해놨습니다. 근데 또 우린 또 우리대로 미리 준비한 것도 있지만 우리 성모님께 초를 바치고 또 오늘 환희의 신비 함께 기도했습니다만은 또 마침 우리 주임 신부님 사제서품 25주년 함께 맞이하면서 또 신부님과 또 신부님이 만나는 우리 모든 교우들 함께 모두가 정말 신부님 개인만이 아닌 우리 모두의 영육간의 건강을 기원하면서 성모님께 간구를 요청을 함께 우리들이 하는 것이죠. 우리와 함께 빌어달라고.
그런 우리의 지향을 함께 담아서 우리들 이번 11월 한 달 또 신부님 수품 바로 기념일 때까지 우리들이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예, 오늘 우리는 모든 성인들을 기억합니다. 성인들, 특히 전례력에서 뭐 베드로, 바오로, 루치아, 데레사 등등의 따로 기념하는 날이 있는데 그날에 말고 기억하지 않는, 좀 뒤로 밀려있는 그런 성인들, 전례력에서 언급하고 있지 않은 성인들을 기억하는 날이 바로 공식적으로 기억하는 날이 오늘입니다. 왜 전례력에서 언급이 안 되었을까? 끝발이 밀려서가 아니겠죠. 그리고 하나님께 덜 사랑을 받아서, 아니면 그들을 시성한 교황님의 그 삶이 별로 신통치 않아서 이런 차원은 아닐 겁니다. 어쨌든 여러 성인 성녀들이 우리 교회 안에서 기억되고 기념되고 또 있습니다. 우리 또 스스로 <clears throat> 그분들의 도우심을 빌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 되는 세례를 받는 그 순간에 하느님 나라의 천상탄의를 맞이한 하느님 나라의 시민들, 성인 성녀들의 이름을 우리들이 따죠. 그 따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우리도 그렇게 살려고 하는 것이죠. 그분들의 기도의 도움을 힘입어서 우리 역시도 그분들처럼 하느님께 인정받는 이들이 되기를 희망하는 우리들의 간절한 염원이라 하겠습니다. 어느 성인이 제일 좋은 성인입니까? 예전에 좀 우스갯소리이기도 하지만 초대교회, 아니 <clears throat> 구교라고 하죠. 좀 예전에 더 올라가면 나이 드신 분들이 뒤늦게 우리 천주교를 알고 세례를 받으러 오셨을 경우에 본당의 수녀님들이 그분들 세례명을 지어주시는데, 남자면 요셉, 여자면 마리아, 되게 이렇게 지었습니다. 또 요셉, 물론 요셉과 요셉 성인과 마리아에 대한 신심이 또 더욱 너무너무너무 각별했기 때문에 그럴 수도 있습니다만은, 또 혹시 요셉이 좀 질리면 베드로도 있고 바오로도 있고 뭐 루시아 뭐 이런 등등의 공통점이 뭔지 아십니까? 짧다는 거예요.
곧 돌아가실 텐데 <clears throat> 연도 때 세례명이 길면 숨차다는 얘기죠. 그래서 남자면 요셉 또는 베드로, 그러면 베드로를 위하여, 간단하지 않습니까? <clears throat> 그런데 이게 적당한 게 두 글자, 세 글자, 좀 양보해서 네 글자까지는 괜찮은데 <clears throat> 다섯 글자부터는 이제 연도해 보신 분들 아시겠습니다만은 좀 쉽지가 않습니다. 프란치스코, 아우구스티노, 스콜라스티카. 이 세례명 성인 성녀들이 나쁘다고 이런 게 아니고 어쨌든 그런데 정작 지금 언급된 거기에 해당하신 분들도 계시긴 하겠습니다만은 아이 뭐 어때요? 그 당사자들은 괜찮습니다. 본인들은 왜 내가 할 게 아닌데 뭐. <laughs> 예, 오히려 나를 위해 기도하러 오신 분들이 한 번 더 숨차게 하면서 더더욱 더 나를 위해서 기도해 줄 텐데 더 좋은 것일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우리들이 이렇게 본받고 싶어하고 또 자꾸 기억하고 하는 그 이유를 생각해 보면 너무너무나 좀 세상과는 다른 겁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향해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보여주었습니다. 또 자기 자신이 그런 하나님을 믿는 사람, 그리스도인, 신앙인이라는 사실을 부끄러워하지 않았어요. 기회 있을 때마다 드러내는데 흔쾌히 자기 자신의 모습을 밝혀 보였죠. 뒤에 숨어서 따로 움츠린 이런 모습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또 하나, 그들은 제명에 다 살다 가신 분들이 별로 없어요. 사실 제명은커녕 결혼도 못하고 돌아가신 분도 많고 또 억울하게 누명을 쓰고 가신 분들이 더 많습니다. 근데 우리는 그런 분들을 향해서 성인 성녀라고 부르고 있고 우리도 그렇게 따라 살려고 노력을 하는데 정작 세상 안에 살다 보니 점점 타협을 하곤 하는 우리들의 모습을 발견할 수밖에 없죠. 오늘 복음 말씀에서도 <clears throat> 결국에는 진복 8단이 선언되고 있습니다만은 결국에는 진정으로 위로를 받을 것이고 하늘나라가 그들의 것이 될 것이고 하는 그 지향점이 하나님을 믿는 우리들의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특별히 나 때문에 너희를 모욕하고 박해하며 게다가 거짓으로 온갖 사악한 말을 한다면, 너희에 대해서 그렇게 사악한 말을 한다면 그게 행복하다고.
이게 우리들의 살아가는 방식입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가장 가까운 사람에게 배신을 당하거나 또 믿었던 이에게 어쩌면 외면을 당하는 그런 경우에 있을 때, 물론 우리들 스스로가 그만큼 정당하고 당당한 그런 모습이 있어야 되겠습니다만은, 그럴 때 우리 스스로 그를 단죄하거나 그에게 서운한 감정을 갖지 말고 오히려 나를 내가 신앙이라는 이유로 그것을 감수할 수 있게끔 용기를 북돋아 주는 그것에 대해서 고맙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라는 얘기죠. 실제로 또 오늘 독서 말씀, 첫 번째 독서 말씀에서도 저기 저 희고 긴 겉옷을 입은 사람들은 누굽니까? 라고 물으면서 그렇게 얘기하죠. 저 사람들은 그냥 희희낙낙하면서 편안하게 산 사람들이 아니라고, 큰 환난을 겪어낸 사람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렇지만 환난을 겪어냈지만 어린 양의 피로 자기들의 그 긴 겉옷을 빨아서 저렇게 눈부시게 하얗게 변화된 사람들이라고. 우리들이 지향해야 될 그리스도의 몸을 받아보시면서 아멘이라고 믿습니다. 그렇게 되기를 희망합니다 라고 고백하는 우리가 살아가야 할 방향은 또 구체적인 모습은 어떻게 되어야 되겠습니까? 우리 세상을 받는 것, 그것이 우리들의 삶의 목표가 아니죠. 우리들은 세상 사람들은 인정하지 못해도, 알아주지 못해도, 또는 폄훼하고 왜곡하는 한이 있더라도 나의 이런 순수한 마음을 하나님께서만큼은 알아주시고 기억해 주시고 또 나를 축복 인정해 주실 거라는, 당신의 사람이라고 당신께서도 인정해 주실 거라는 그런 믿음을 우리들이 꼭 간직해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될 때 우리들의 신앙은 생동감이 있을 수밖에 없는 것이고, 또한 나를 통해서 나를 만나는 이들, 또 세상 또한 하느님의 그 천상잔치에 초대되는 그 또 다른 이들을 우리들이 이렇게 안내하는 그런 구실을 함으로써 모두가 더 밝아질 것이죠. 그리고 발걸음도 더 가벼워질 것입니다. 우리들의 한 걸음 한 걸음, 특별히 또한 우리들이 함께 모여 기도하는 그 순간순간들 모두가 정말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 모두의 온 삶을 정성을 다한 참다운 봉헌이 될 수 있도록 우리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 봉헌하도록 합시다.